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도지코인 한번 살펴보실 건데, 최근에 도지가 좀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주는가 싶더니 지금 육 거래일 연속 음봉 캔들이 나오면서 이때 상승분을 반납하는 흐름이 연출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소통방에서도 지금 하시는 말씀들 보면 지금 도지코인 관련해서 얘기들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던데, 지금 추세가 조금씩 회복되고 있는 그런 코인들처럼 지금 이 도지 같은 경우는 전혀 힘을 쓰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도지코인이 작년 유월 이 하락장 속에서 해당 자리에 가격 방어를 열심히 해주면서 다시 가격을 말아 올렸었는데, 그 이후로도 골든크로스 나오면서 이런 식의 보라색 백일선을 따라 말아올리는 모습을 보여줬었죠. 근데 시장의 전반적인 악재들이 겹치다 보니까 이 상승이 나오던 추세가 이런 식의 장대 음봉과 함께 매도 물량까지 출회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확히 이때 당시에 잘라내실 분들 빠르게 잘라내셔라 말씀드렸었고, 그에 따라 많은 분들이 더 큰 손실을 보지 않았었는데요. 자, 이 당시에 이렇게 매도 물량이 터지면서 긴 장대 양봉이 나왔다는 점은 대부분 다음 매물대 지지선까지 이탈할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점은 반드시 인지를 하고 들고 가셨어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나선 지금 아직까지도 이렇게 흘러내리다가 이십육 년 들어서 간신히 하락을 멈추고 조금의 반등이 나와주는가 싶었는데요. 근데 오히려 지금 시점은 결국에 지금까지 버티고 있던 이 개미 투자자들의 매도를 유도하면서 한 차례 더 남아있는 물량까지 싸그리 털어내버린 상황입니다. 그에 따라 다시금 좀 욕심을 부렸던 분들에겐 굉장히 큰 타격을 입으셨을 것 같은데, 근데 제가 지금 자리에서 아예 좀 승산이 없다 싶으면 영상을 애초에 안 찍었겠지만 다시 이 도지코인을 좀 들고 온 이유는 현재 지속적으로 나오던 이 하락을 멈출 만한 그런 근거가 나와줬다는 점인데요. 뭐 과거처럼 이런 식의 큰 파동이 나와주려면 그에 따른 상당한 시간이 걸리긴 하겠지만, 우리가 지금부터 좀 천천히 올라와주는 과정 속에서 우리가 이때처럼 매수매도 전략만 미리 잘 짜서 진행을 하신다면 현 시점부터는 비교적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도 조만간 무리 없이 빠르게 탈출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중요한 쟁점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 건데, 일단 중요한 내용 살펴보시기 전에 제가 일월 십육일 금요일 같은 경우도 이렇게 저에게 종목 요청해 주신 분들께 오후 일곱 시 십이 분에 단타 종목 엑시 인피니티 코인 천구백오십칠 원 이하 분할 매수 들어가서 손절가를 천칠백육십 원으로 짧게 안내해드리고, 이 일봉상 전에 있었던 강력 지지선 부근 저항 맞는 자리에서 이런 식의 매도 타점을 잡아드렸었는데요. 자, 보시다시피 다음날 크게 슈팅 나오면서 이 목표가 실현하고 재차 상승이 나와줬는데, 이 세력 수급이 전혀 빠져나간 흔적이 없었고 최근 세력들이 각자 일정에 맞춰서 순환적으로 펌핑을 이뤄내고 있는 구간이어서 제가 이 한 종목만으로 육십 퍼센트가량의 엄청난 큰 상승분을 드실 수가 있었죠. 자, 전날에도 세이프 이십 퍼센트가량 수익 났었고, 그 전날엔 또 베라체인으로 오십 퍼센트가량 큰 수익을 안겨드렸었는데, 따라서 굉장히 기분 좋게 다음 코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편하게 그냥 해당 가격 매수 매도 예약만 걸어두시고 또 수익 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고요. 저는 이 타점을 내드릴 때 무엇보다 이 안전을 최우선으로 접근하기 때문에 며칠이 걸리더라도 이 안전한 타점에 매도 예약이 체결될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이 급등코인 타점은 길면 하루 이틀 단시간 안에 팔릴 수밖에 없는 가격에 맞춰드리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요청 주셨던 분들 제가 종목하고 가격 적어서 답장 드리면 보시고 나서 해당 가격에 매수 매도 예약만 걸어두신 다음에 그냥 본인 일 하면서 차트 신경 하나도 안 쓰셔도 되는 거고요. 이렇게 수익 나는 거 저 못 믿겠으면 며칠이라도 받아보신 다음에 정말 이 종목들이 오르는지 보고 판단하셔도 되니까 뭐 돈 드는 것도 아니고 믿어야 본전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이렇게 숫자 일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넣어놔 주시면 제가 보고 나서 이 종목 요청하시는 걸로 알고 이런 식의 단타 추천 문자 바로 답장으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날 크게 수익 날 종목 지금 바로 빠르게 요청하셔서 여지껏 손실나 했던 것부터 얼른 메꾸시길 바라겠고요. 최근에 이런 식의 수익 내기가 너무 좋은 장이 돼버려서 현재 문자로 종목 받아보시길 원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진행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는 거고, 지금같이 좀 기회가 많을 때 난 도통 뭘 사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간단하게 영상 멈추셔서 이렇게 문자 한 통 먼저 보내놓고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영상 다시 이어서 말씀드려 볼 건데, 요즘 코인 시장을 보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게 있죠. 지금 나오는 상승 예전이랑 도대체 뭐가 다른 거냐. 지금 이 질문에 대한 핵심 답을 하나로 정리해보자면 이렇습니다. 바로 이 제도권의 변화와 이에 따른 기관 자금의 본격적인 유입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우선 이 기관 세력성 자금과 개인 자금은 그 본질부터가 다릅니다. 이 개인 투자자들은 보통 이 단기 수익이나 빠른 매매, 급등 종목 추격 같은 그런 성향이 강하죠. 근데 반면에 이 기관은 이 성격 자체가 다릅니다. 연기금이나 자산운용사, 헤지펀드 등 이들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성을 본다는 건데요. 자, 쉽게 말씀드리면 어떤 종목에 대한 매수를 진행할 때 이 세력들은 하루 이틀의 가격보다 육 개월 아니면 일 년 아니면 그 이상의 기간을 바라보면서 꾸준한 매집을 진행한다는 거고, 정해둔 일정에 따라서 가기 때문에 막 허구한 날 폭등하지는 않지만 대신에 잘 무너지지도 않게 되는 겁니다. 최근처럼 이 조정이 와도 생각보다 잘 안 떨어지네라는 느낌을 받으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지금이 바로 이 기관 세력성 자금이 바닥을 받쳐주고 있다는 신호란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좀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요. 보통 사람들은 이런 식의 큰 자금이 한번 들어오게 되면 변동성이 더 커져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만 생각하시는데 이게 실제로는 반대입니다. 애초에 기관은 우리와 다르게 이 급등이 나올 때 추격 매수 같은 걸 전혀 진행하지 않고요. 또 이런 식의 급락이 나올 때는 공포 매도 같은 것도 전혀 안 하죠. 대신 특정 가격에서부터 다시 끌어올리는 성향이 있고, 약간의 상승과 하락 파동을 보여주면서 이 가두리를 쳐놓고 가격이 흔들릴 때마다 분할 매수를 진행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 시장을 보면 어떤 악재가 나오더라도 급락은 좀 제한적이고 조정이 왔을 때 또 특정 구간에서 멈추는 걸 자주 보실 수가 있는 건데, 자, 이건 시장이 점차 투기판에서 자산시장으로 이동 중이라는 신호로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는 즉 들어오는 돈의 성격이 달라졌다는 것이고, 지금같이 유동성이 어느 정도 들어오면서 개별 알트들에 대한 순환 펌핑이 자주 나와주는 그런 시점에 우리는 그저 이 다음 순환매가 들어올 종목을 미리 예측해서 준비를 해두시는 게 앞으로 더 큰 수익을 내기 위한 매우 현명한 방법이라는 것이죠. 자, 쉽게 정리를 해보자면 지금 이 시장에 어떤 큰 상승을 준비하는 기관 세력 자금들이 우리 몰래 지금 어떤 종목으로 몰리고 있는지, 그리고 언제 본격적인 상승을 통해서 또 어느 시점에 이 많은 물량을 개미들에게 떠넘기게 되는 건지 분명한 힌트를 제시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저에게 일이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지금 같은 이런 기회의 장 수급이 몰리고 있는 종목 안전하게 잡아내서 이 타점하고 다 떠먹여드리고 있다는 거니까요. 반드시 지금 아무도 이렇게 관심 없을 때 점차 다가올 이러한 큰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안전하게 꾸준한 수익 챙겨가시면서 좀 소액이라도 생활비 정도는 매일같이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우리가 도지코인으로도 수익을 내기 위해서 반드시 보셔야 될 게, 물론 이 차트의 기술적인 반등 타이밍도 중요하겠지만 앞으로의 방향성부터 결정지을 수 있는 그런 실시간적 정보들이 우선순위가 되어야 됩니다.
이 차트에 더해서 어떤 일련의 사건들이 가리키고 있는 정확한 방향성을 알고 가셔야 된다는 거고, 예를 들어 코인 시장에 뭐 특별한 호재 같은 거나 개별적인 이슈가 같은 게 나와준다면 그에 따라서 추가적인 전략을 통해서 우리가 또 지금부터 언제까지 존버를 하든 아니면 당장 손절치고 도망을 가든 또 어느 타점에 왔을 때 추가 매수를 진행하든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다는 얘기니까요. 자, 그렇기 때문에 난 지금 이 코인 당장에 아직까지 좀 크게 물려있다 또는 수익 중인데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긴 말 필요 없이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가 제 번호인데 여기로 해당 종목명만 간단하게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향후 개별적으로 나오는 그런 실시간적 정보들에 따라서 어느 구간에 추가 매수나 분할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정확한 가격 라인들을 전부 다 말씀드려 볼 거고요. 지금 여러분들이 각각 처해 계신 상황이 다 다르다 보니까 그에 맞게 다 다른 시나리오를 짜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결국에 돈은 손실 보지 않으면서 더 큰 수익으로 탈출하려면 이 각자의 상황에 맞는 대응 전략을 짜서 진행할 수 있어야 되는 거니까요. 자, 그러니 지금 다시 한번 화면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이 종목명을 간단하게 써서 문자 한 통 넣어놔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까먹고 말씀을 안 드린 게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영상 일일이 찾아보고 하시는 거 할 필요 없이 가장 빠르게 오늘 영상 내용들을 알 수 있는 채팅방입니다. 여기다 미리 내용들을 올린 다음에 영상을 찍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정리해보자면 여러분들이 지금 이 영상 하나 보고 끝내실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영상이라는 게 어쩔 수 없이 한 박자가 늦어요. 제가 아무리 빨리 올려도 이미 이 차트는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고 세력들은 먼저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따로 채팅방을 운영하는 거고요. 여기 뭐 대단한 건 없습니다만 광고도 없고 정보에 쓸데없는 얘기도 안 하고 오늘 뭐가 움직일지 지금 어디가 중요한지만 딱딱 올려두기 때문에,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영상에 못 올리는 가격 시점 구체적인 내용들 그거 전부 이 안에서 먼저 나갑니다. 그러니까 아 이거 영상 올라오기 전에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이 말 자체를 아예 안 하게 만들어주는 공간인 거고, 게다가 여기 들어오신 분들 혼자 매매 안 합니다. 계속해서 혼자 고민하다가 물리고 혼자 버티다 더 잃는 그 구조에서 이미 벗어나 계신 분들이고요. 들어오신다고 해서 지금 당장 매수하라는 것도 아니고 이 정보 흐름만 먼저 잡아두라는 거니까 마찬가지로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화면 번호 그대로 이렇게 입장 요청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들어와서 가만히 보고만 있어도 내가 왜 여태에 혼자 있는지 바로 느끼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지금 시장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 와 있는 것 같은데 이 정보를 먼저 잡는 사람만이 살아남을 수 있는 판이니까요. 부디 많이 많이들 들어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